자, 오늘 수업은 동명사랑 현재 분사랑 구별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알려줄게요. 알았나?
네.
그러면은 우선 질문해 볼게. 준서. 동명사랑 현재 분사를 비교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일단 첫 번째로 동명사와 현재분사의 형태가 같아가지고
네. 그래, 그게 가장 큰 이유야.
그렇죠.
동명사 어떻게 생겼어?
VING요.
VING지. 현재 분사는 어떻게 생겼어?
VING.
VING야. 꼬라지가 같지?
그렇죠.
그치? 생긴 꼬라지가 같으니까 이거를 문장 안에서 어떻게 해야 돼? 너희들이 보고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구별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지?
그렇죠.
네.
그지?
그렇죠.
어떻게 구별할 수 있어?
저게 이제 각각의 동명사는 명사 그 명사 역할이고 현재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역할을 보고 어떻게 쓰이는지 보면 되죠.
준서만 있나?
되죠.
<laughs> 어? 입안에 준서만 있나? 자, 봅시다. 요 안에는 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뭐가 여기 들어가 있어?
명사요.
명사의 성격이 들어가 있습니다. 명사의 성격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이름에서 알 수 있어 없어?
없죠.
없죠? 이름에서 알 수 없지만 여기 무슨 성격이 들어가 있다는 거야?
형용사
형용사의 성격이 있는 거야. 그러면은 영채야.
네. <laughs> 명사 성격이 그 뭐더라, 주어랑 그 주격 보어랑 그리고 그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였나?
명사 성격을 얘기해봐. 자, 주격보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다 얘기할 필요 없고 그냥 보어로 통일하면 돼.
네. 아, 보어요.
어, 또.
또요?
어.
또.
또.
모르겠어요.
자, 준서 뭐야?
전치사의 목적어요.
그치.
아.
전치사의 목적어. 이거는 뭐처럼 외워라 그냥. 노래 가사처럼 외워야 돼. 자, 명사 성격은 여러분 여기다가 한 정의를 내려봅시다. 문장 안에서. 맞지?
네.
누가? VING. 얘가 뭐지 지금 여기서는? 동명사지.
동명사죠.
자, 첫 번째 무슨 자리? 주어 자리. 두 번째 목적어 자리.
목적어.
그 다음
보어.
보어.
보어 자리. 하나 더.
전치사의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사용되는 게 동명사야. 그러면은 꼬라지는 같지만 문장 안에서 쓰이는 쓰임이 어떻다는 거야?
다르다.
다르다. 어떻게 다르다? 명사 성격처럼 쓰인다. 그래서 이름이 동명사인 거야. 이해됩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은 현재 분사는 무슨 성격에 들어가 있어?
형용사.
형용사인데 이름에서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되지?
네.
아, 요 안에 형용사 성격이 들어가 있구나.
네.
자, 승현아, 형용사 성격이 뭐지? 형용사 성격을 얘기해 보세요. 어? 보어? 자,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
모르겠습니다.
뭐라고?
모르겠습니다.
자, 형용사 성격은 우리 옛날에도 쌤이 계속 얘기하지만 뭐 유치하지만은 이거 피라미드 구조 기억하나 안 하나?
아,
해요.
하지?
네.
이거는 뭐 유치하지. 무슨 나라라 그랬어? 영어 나라.
영어 나라.
동사 나라도 있지?
네.
English nation 혹은 English land 하라 그랬지?
네.
집중. 피라미드 구조가 영어 나라에, 영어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뭐라 했노? 정확하다 그랬어. 자, 제일 그 계급이 높은 애들이 누구야?
명사.
대명사 혹은 명사라 그랬지?
네.
그 다음에 계급 높은 애가 누구야?
형용사.
형용사. 그 다음 제일 꼰따바리가 누구야?
부사.
부사. 그러면 얘는 귀족, 평민, 천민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지?
네.
사회 시간의 계급처럼. 자, 명사 대명사는 문장에서 정말 중요한 자리 다 쓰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명사 대명사가 예를 들어서 진짜 a book이라는 명사가 명사지?
그렇죠. 네.
혹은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네.
동사 ing의 뭐야? 동명사. 명사 성격 들어갔지?
네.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이끄는 절. 주어 동사. 이 that이 뭐야 이거? 접속사지?
네.
얘는 이름이 무슨 절이야? 명사절이라고 해. 그러면 실제로 얘는 명사지만 얘 안에 명사 있어 없어? 없지? 요 안에 명사 있어 없어?
없어요.
요 안에 명사 있어 없어?
없어요.
뭐 있을 수는 있어. 얘가 명사일 수는 있지만 명사가 없지요 우선은.
네.
근데 얘는 명사절, 명사구, 명사구, 명사라고 해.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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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자가 다 들어가지?
네.
그러면 이 명사의 성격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게 뭐란 말이야? 먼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보어, 목적어.
근데 이 전치사의 목적어는 동명사는 쓰이지만 to부정사는 쓰이지 않아.
네.
그 다음에 보어 중에 to부정사는 목보에 쓰이지만 동명사는 목보 자리에 쓰이지 않아. 이런 걸 외우면 되는 거야. 승현이 집중해. 자, 형용사는 평민이라 그랬어.
네.
그래서 얘가 얘한테 아부한다 그랬지.
네.
이렇게 싸바싸바 이게 아부해야지. 왜?
네.
계급이 낮으니까. 아부하는 표현을 어떻게 하냐?
수식.
수식 꾸며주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성격이 뭐지? 대명사나 명사를 뭐하지요?
수식. 수식.
수식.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
자, 왜 외워야 되냐면 형용사에 관련되는 건 뭐니 지금? 진짜 형용사 pretty 있지?
네.
있나 없나?
있어요.
있어요.
자, 그 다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있지?
네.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앞에 있는 명사를 뭐합니까?
수식.
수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배우는 ing 무슨 분사야? 현재 분사, pp 과거 분사도 있겠죠?
분사. 네.
얘들이 대표적인 성격이 뭐다? 명사를 뭐한다?
수식.
그 다음에 that 똑같은 that이지만 얘는 관계 대명사로 쓰이면은 선행사를 앞에 있는 명사를 뭐한다?
수식.
수식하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절이야? 형용사절. 그러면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구, 형용사절.
네.
이름을 왜 그렇게 붙였냐면 형용사 성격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죠.
그 준서 손 좀 가만 놔두면 안 될까?
네.
두 번째. 그래가 기억나는 사람 얘기해봐봐. 그래가 수식에서 아부애가 한 자리 얻어낸다 그랬어. 무슨 자리 받아?
뭐 something 아닌가?
No. 무슨 자리를 받아?
<laughs>
어, 진짜 아무도 몰라? 띠리리. 이번에 엘리트 반이라고 내가 지금 이거 녹음해가지고 지금 모든 학생들한테 다 틀어줄 생각인데.
네?
응? 분사할 때, 딴 반 애들 이제 분사할 때 복습으로 이걸 영상을 틀어주려고 그러는데 이 반에 지금 대답을 못하고 있어요. 영채, 승현이, 준서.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거.
자, 똑바로 못한 사람 여기 와서 춤추고 가야 된다. 이렇게. 알겠나? 지나가야 된다. 자, 보어 자리를 얻습니다.
아,
자, 문장의 대가리인 주어 자리는 절대 주나 주지 않나?
안
주지 않는다. 그 다음에 목적어도 중요한 자리지.
그렇죠.
그러니까 안 줘. 그러니까 보어는 주어를 설명하면 주격 보어고 목적어를 설명하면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이는 게 아니란 말이야.
주격보어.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그 보어 자리만 딱 줍니다. 그래서 얘 성격이 딱 두 개야. 형용사 성격은. 명사, 대명사, 수식. 그 다음 무슨 자리?
보어 자리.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 부사지요.
네.
자, 부사는 천민이야, 천민. 귀족 만나지도 못해. 그래서 누구를 아부해?
형용사.
형용사한테 아부하고, 자, 스스로를 위로하고, 그 다음에 밑에 동사를 적어서 동사를 뭐합니까? 수식하기도 하고, 문장 전체를 수식. 단지 뭐만 한다? 수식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천민이 집에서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다 하지?
네.
일 제일 많이 하지?
네.
네.
뒤처닥거리 그제? 그런 일들을 부사가 다 한다고 생각하면.
네.
자, 부사의 성격 다시 얘기하면 누구누구 수식한다. 위에 있는 누구?
형용사.
자기 자신,
부사.
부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뭐한다?
동사. 문장 전체. 수식한다.
수식한다.
수식한다. 그리고 수식만 해. 그리고 부사가 이렇게 종류가 많고 일이 많다 그랬지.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 종류가 많아.
네.
우리 어떻게 외우라 그랬어? 형부, 목걸이, 원조 외우라 그랬지?
네.
형용사, 부사, 수식, 목, 적, 걸,
식,
결과,
과, 목걸이, 이, 유,
이,
원,
원인, 조건. 그 다음에 부사절도 생각해봐. 시간 부사절, 이유 부사절, 조건 부사절, 양보 부사절, 목적 부사절, 결과 부사절. 종류 많나 안 많나?
많아요.
많지? 그러니까 부사가 종류가 그만큼 많다는 거야. 자, 여기에서 요거를 정확하게 다시 외워야 되고 언제나 외워야 돼. 언제나.
네.
어디서나.
네.
어? 똥 누다가도.
네.
어?
네.
알겠나?
네.
밥 먹다가도.
네.
외워야 되지. 자, 다시. 얘기해봐. 명사 성격 시작. 문장 안에서 시작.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형용사 성격.
대명사 수식, 보어 자리.
수식, 보어
보어 자리요.
of하고 한 자리 받는다. 알았나?
네.
자, 부사는 첨인이기 때문에 다 뭐 한다? 수식만 합니다. 누구누구 수식하냐? 위에 있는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다 수식합니다.
형용사,
자, 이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분사의 형용사 성격이지?
네.
그럼 해봐. 무슨 자리 쓰이겠니? 형용사 성격이니까.
보어 자리요.
또
대명사.
명사
대명사나 명사를 만다.
수식.
수식한다.
대명사나 명사를 수식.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무슨 자리?
보어 자리.
보어 자리. 근데 보어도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아까 무슨 보어?
주격 보어.
주격 보어와 그 다음에 무슨 자리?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쓰입니다. 그러면 이제 예문을 써서 너희들이 이게 동명사인지 현재분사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있어야 해요.
있어야 되지. 그러면은 우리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동명사는 다 배웠지?
그렇죠.
자, 주어 자리. 자, 우선은 수업을 했던 거야. 이 동명사 파트는.
네.
그래서 적으면서 안 할게.
네.
돌아가면서 얘기한다. 영채, 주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를 생각해봐. 예문을. 만들어봐.
아, 만들라 잠시만요.
주어 자리에 동명사.
Reading book is good.
네, reading book이란다. 네, reading
Books.
books.
어, <laughs>
자, 우리 전부 다 그러면은 통일해보자. Read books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동명사니까 당연히 뭐가 붙습니까?
Reading.
Reading이죠.
그렇죠.
자, 이거는 필기를 하고 지울 건데. 자, 얘가 주어로 쓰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 Reading books are low.
Reading are good for
Is.
Is.
아, is 맞아요.
왜냐면 얘가 주어야.
그렇죠.
얘는 딸린 거야, 여기에. 딸린 목적어야.
네.
그래서 단수 취급합니다. 반드시. Is.
Is.
Is
자, 뭐 들어가면 돼?
good for me.
이거 수식.
오케이.
그렇죠.
Good for me.
Me.
맞지?
네.
그러면 이거는 무슨 자리에 쓰인 거야?
주어 자리요.
주어 자리에 동명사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주격 보어 자리에 한번 넣어보자. 주격 보어 자리에. 보어 자리에. 아, 목적어 먼저 할까? 자, 목적어 자리에 넣으면 어떻게 돼? 주어 아무거나 넣으면 되지?
네.
어떻게 하면 돼? 시작. She.
She.
She like
She like she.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쓰세요. 동명사만.
동사만.
She.
She enjoy reading books.
오케이, enjoy. 3인칭 S지?
그렇죠.
자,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한 거 우리 앞까지 다 외웠습니다.
네.
어떻게 외웠어?
영어를.
영어를 practice.
Practice.
연습하는 것을. 자, 부정적인 거 네 개 시작. Stop, give up, avoid, deny 하면
Stop. Avoid. Enjoy.
Enjoy.
enjoy, mind, finish. 된다 했지?
네.
이런 방법 가르쳐줬지? 거기서 enjoy가 들어가 있죠? 동명사를 목적 취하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뭐 들어가는 거야, 지금?
Enjoy.
Reading,
Reading.
Book.
books.
네.
똑같은 reading books지? 근데 얘는 무슨 자리야, 지금?
네.
목적어. 그럼 동명사야. 자, 그 다음에 보어해보자. 주격 보어하면 어떻게 돼? 비동사 뒤에 많이 쓰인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my hobby is 뭐 들어간다?
Reading books.
Reading.
Reading books 하면은 무슨 자리야?
Books.
비동사니까 주격 보어 자리.
주격 보어 자리요.
내 취미는 책을 읽는 것 이다.
이다.
자, 전치사의 목적으로 한번 넣어보자. 어떻게 하면 될까? Reading books를 전치사의 목적으로 어떻게 넣어볼까? 고민해봐. 어려워요?
자, 그럼 만들어보자. 많은 책을 읽음으로써, 뭐 함으로써?
By reading.
By reading books. By ing. 전치사 맞나 안 맞나?
맞아요.
맞잖아.
네.
그 다음에 책 읽는 것 없이.
Without reading
Without reading books. 많은 책을 읽음으로써 나는 많은 정보를 얻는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
By reading, books,
By reading books, I got 혹은 get a lot of information
a lot
Information.
하면 되잖아.
그렇죠.
자, 많은 책 읽는 것 없이 시작.
Without reading books,
reading books. 그 다음 뒤에 뭐 쓰면 되겠어?
I can't get information.
오케이. 그럼 뭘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without이라든지 혹은 by라든지 혹은 또 많은 책을 읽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돼?
So, despite.
Despite. 전치사입니다. Despite reading books.
네.
많은 책을 읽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멍청하다. 뭐 이러면 되겠지? 자, 그래서 똑같은 reading, reading, reading이지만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이건 동명사, 동명사, 동명사 돼. 그러면은 자, 명사 수식하는 분사로 만들어보자. 똑같은 reading books를. 어떻게 하면 돼? 얘들은 다 동명사지?
네.
By reading books, I got.
자, 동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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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목적어, 목적어 자리 동명사 맞죠?
네.
주격 자리죠? 전치사의 목적어죠? 맞죠?
네.
그러면은 똑같은 reading, reading book을 가지고 현재 분사로 만들어보자. 어떻게 하면 돼? 명사를 뭐 해야 돼?
수식해야 해요.
수식해야 해요.
어떻게 하면 돼?
I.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The boy
The boy.
reading
book.
books is my brother.
네.
어떻게 돼? 책들을 마고 있는, 읽고 있는 boy는
읽고
나의
나의
my brother이다. 여기 생략된 거는 굳이 넣는다면 관계대명사 who is를 넣어도 똑같은 해석이야.
Who.
왜 그래? 이거는 형용사 구고 관계대명사 형용사 절 같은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구고 이거는 절이 돼서 똑같은 원리가 있습니다.
형용사 절. 네.
알겠나?
네.
자, 그러면은 똑같은 reading book이지만 문장 안에서 어떤 성격으로, 명사 성격으로 쓰이는 건 동명사, 형용사 성격으로 쓰이는 게 뭐다? 현재 분사라는 겁니다.
분사.
자, 그럼 보어 자리는 어떻게 쓰이면 될까? 보어 자리는 reading books로 쓰기가 힘들 거야. 주격 보어 자리는 많이 ing가 형용사 형 됐고 pp가 형용사 형 돼서 주격 보어 자리는 이런 거야. 자, 자모니, 승현이 지금 뭐 띠 어디만은 디비 잘락한데 저거. 어머, 이런 말씀 안 돼. 디비 잘락한데 이런 게 주무시려고 하시네 지금. 응? 자, exciting, excited 들어봤지?
그렇죠.
네.
그치? Moving, moved 들어봤지?
Moved. 네.
그런 것들이 이미 형용사화 됐어. 그래서 주격 보어 자리에 많이 쓰입니다. 자, 이 수업이 지루하다. 영어로 하면 어떻게 돼?
This class.
No. 승현이 해봐. 얘 지루해가 자는 것 같아.
Class is very boring.
Boring이지.
네.
The class is boring. 그러면 is 뒤에 왔지?
그렇죠.
그런데 주격 보어의 그 형용사 성격은 주어를 설명하기 때문에 수업이 지루한 거야.
그렇죠.
그럼 나는 지루함을 받았어. 어떻게 하면 돼? I am bored.
am bored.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오늘 아마 평창 올림픽 그 저기 뭐야, 쇼트트랙 할 거야. 오늘 최민정이 그 1500m인가 뭐 나가거든.
남자
부정 판정.
아, 요즘 뭐 모르겠다. 500인지 모르겠다.
남자 1500은 금메달이요.
자, 황대현이 땄지?
그렇죠.
그러면은 그 게임은 굉장히 뭐 하는 거야 지금? Exciting 하지.
그렇죠.
근데 한국 국민들은 어떻게 돼? 그 게임을 보고.
Very excited.
그치. People, Korean people 어떻게 돼?
와.
어, are very excited.
Very excited.
이미 이게 주격 보어 자리에 쓰인 뭡니까? PP와 ing, 현재 분사, 과거 분사입니다.
네.
목적격 보어는 나중에 같이 배우자. 왜냐면 목적격 보어는 이제 지각 동사가 들어가면 ing가 나온다는 그런 건데 그거는 나중에 배웁시다. 그러면 이제 개념이 이해됐죠?
네.
자, 한 번 더 정리한다. 영어 나라 중요하나 안 하나?
중요해요.
중요하다. 그 다음에 동명사의 성격과 현재분사의 성격을 정확하게 아는 거는 이 원리야. 여기서 이렇게 파생된 겁니다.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문장 안에서 ing라는 꼬라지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면 이거는 뭐다? 동명사.
동명사.
그 다음에 명사를 수식하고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이면 뭐다? 현재 분사.
분사.
목적격 보어는 5형식이지. 얘는 몇 형식이야? 2형식이지.
2형식.
2형식 얘기해봐, 시작. 주어, 동사, 주격보어라고 나오는데 뭘 자꾸
주어, 동사, 주격.
뭐야 뭐야.
주격보어 요 자리에 뭐가 쓰인다는 거야?
헷갈려.
ing 쓰인다는 거지?
네.
자, 목적격 보어 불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요 자리에 뭐가 쓰인다는 거야? ing, pp가 쓰인다는 거야.
자, 근데 현재 분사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무슨 분사가 있죠?
과거.
과거 분사가 있지? 그래서 같이 해볼게. 자, 여기 또 무슨 분사가 들어가지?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동명사와 헷갈리는 이유는 없지?
그렇죠.
생긴 꼬라지가 얘는 다르지?
네.
PP지? 자, 얘는 어떤 의미다? 수동의 의미.
수동의
그 다음에 어떤 게 끝났다는 무슨 의미?
완료.
완료 의미가 들어갑니다. 자, 현재 분사는 의미로 따지면 이거는 무슨 의미?
능동 의미.
능동 의미. 또 이거는 진행.
진행.
오케이. 자, 이게 뭐다? 개념이다. 이 개념만 듣고 문제는
풀스.
풀 수 있어. 그래서 이 개념까지만 비디오로 뭐 한다? 녹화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잘 들어라 이것들아. 다시.